자 오성천난 소재 함께 보면서 대응전략 이런 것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얘 무슨 주예요? 자 해리스, 자 미국 어, 현재 부통령이죠. 이제 대선 후보 해리스 어다 관련 주예요. 마리아나 관련 주죠. 오성천난 소재 자회사가 또 마리아나 사업을 또 하고 있으니까 자 중요한 건요. 지금 결국은 해리스로만 움직이고 있다는 건데 지금 또 해리스 관련 주가 올랐다가 다 빠졌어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트럼프랑 해리스 박빙이에요 지금 근데 여론조사로 볼 때는 항상 해리스가 앞서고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보니까 트럼프가 또 앞서는 경우도 많아요 우리나라는 마찬가지죠 여론전을 잘하는 건요 민주당 쪽이 여론전을 잘해요 여론조사 이런 것도 정말 좋게 나와요 우리나라랑 이제 우리나라 국힘이랑 미국의 이제 공화당이 트럼프 좀 성격이 비슷하고 우리나라 민주당이랑 어, 미국의 민주당 이랑 좀 성격이 비슷한 편입니다. 좀 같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런데 미국이란 나라다 보니까 좀 중요성이 다르죠. 어, 결론적으로는요, 지금 보면은, 누가 되던 간에, 일단 11월 될 때까지 계속 박빙이에요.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떨어졌다 올랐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냥 떨어졌으면 추매하고요. 더 사고, 오르면 팔고. 앞으로 계속 반복될 거예요. 11월까지는. 근데 11월부터 이제 본격적인 대선이 시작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요 때는 다 던져야 돼요. 관련주는. 누가 될지 몰라요, 진짜. 대통령은요, 하늘이 내려야지 될수 있어요, 진짜. 예를 들어서, 이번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윤석열 대통령이 될지 누가 알았어요? 어, 이제 어부지리로 된 사람이잖아요, 대통령이. 어, 맞죠? 이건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우리가 진짜. 국민의힘 후보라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어, 홍준표랑 이제, 유, 요, 윤, 그 뭐냐, 윤석열이랑 같이 해가지고, 어, 이제 대통령 후보 이제 대결했는데, 을 홍준표가 졌죠? 정치 한 번도 안 왔던 검찰 출신, 검찰총장 출신이, 어떤 것 없이 됐어요, 그냥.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정치를 좀 너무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또 너무 좀, 그렇죠. 사실 잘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이게. 그렇다고 또 민주당도 잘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정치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정치 쪽에 휩쓸리지 마시고 일단은 우린 돈만 벌면 된다는 주의로 가셔야 될것 같고 자 그러면은 오성첨단 수재가 현재 세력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 개인들만 존나게 살끼는 거예요 지금. 근데 세력들도 덩달아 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위에서 세력들이 팔고 다시 여기서 잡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한번더갈수 있는 슈팅 기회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가야지. 어, 근데 지금 자리는 위험해요. 분명히 시간 지나면은 다시 얘는 여기까지 올 거예요. 무서워요, 사실. 야수의 심령 가져야 됩니다. 나의 마지노선, 2200원만 안뚫리면 나는 계속 여기서 살 거야. 라는 생각으로 가야지. 그냥 2200원 손절 걸고, 2400원, 2300원 계속 추매하는 거예요. 어차피 오를 거니까. 맞잖아요. 어, 미국 민주당 전당 대회도 끝났고, 이제. 어차피 해리스가 이제, 어, 좀 돌풍을 계속 일으키고 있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지금, 마리아나 관련주가 엄청 오르죠. 얘는 마리아나 합법화, 대마죠, 대마. 데마. 어, 이런 걸좀 추가하고 있다 보니까. 자, 그리고, 지금, 오성투남 소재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이, 이게 실제 외국인이 아니에요. 검은 머리 외국인이죠. 한국 사람들. 외국계 창고에서 거래한 세력계좌. 투신도 같이 팔고 있고. 이제, 투신이 나갔다는 거는, 기관들은 세력, 기관 세력이 다 사라졌다는 얘기예요 얘들은, 더 싸지기 전까지는 안 들어올 거예요. 얘들도 거의 여기쯤에서부터 들어왔으니까. 싸지기 전에 안 들어오는데 아마 가장 처음, 사, 처음 샀던 게 여기서 샀기 때문에 물려서 지금 일단 팔고 다시 시작하지 않을까 그런데 지금 요런 수급 보면요 다 팔고 있잖아요 그럼 정확하지 않은 수급이라는 거예요 이 종목별 투자자 라인이 그럼 우리가 볼 거는 이거래량 입체 분석만 보면 되는데 지금 뭐 세로가 개인 다 사고 있는데 이러면은 급등 차트가 나올 수나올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세로가 개인이 같이 달려들면 거래량 보세요 8600만주예요 8,600만주면 어마어마한 거래량이거든요. 이게 하루에 정말 많이 나왔죠. 4,000만주? 8,600만주면 요거래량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이 사이트 단타 엄청나게 많이 해먹었던 얘기겠죠. 그래서 얘는 시간 지나면 오를 수밖에 없다. 매물때도 지금 보세요. 시시간매물때 바뀌는 거 보세요. 지금 보세요. 바뀌자 화면 바뀌잖아요. 지금 매물때가 이 사이에서 어마어마하게 매물이 왔다갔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도가 있어서 모멘텀이 강하다고 봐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예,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눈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어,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 싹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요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있죠. 주식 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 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 다운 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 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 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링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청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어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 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어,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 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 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은 모닝파워 어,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흥구 석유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것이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 대장이에요. 돌격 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사들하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이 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또 많을 수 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것도 높으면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 탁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 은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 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